자연의 형태로 디자인한 종합적인 환경 복원 제품. 콘크리트를 구성하는 원자재들이 제품 구현 시 소유의 필요 성능을 만족할 수 있도록 혼합 비율을 설정하여 배합하는 과정으로 자동화 측정 장치를 거쳐 계량된 재료는 믹서기를 통해 성형성이 있고 균등질한 콘크리트로 제조됩니다. 반죽된 콘크리트의 배출 시에는 재료의 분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여야 하며 이송 호퍼를 활용하여 필요한 곳까지 콘크리트를 운반합니다. 형틀 내부에 타령류가 흘러내리지 않고 고르게 도포되도록 분무기로 타령류를 살포합니다. 형틀 내부에 철망을 삽입하며 형틀 내면에 철망이 접촉되지 않도록 합니다. 그 이후 형틀 고정 너트를 조여 몰드를 결합합니다. 투입기의 전진과 후진을 반복하여 콘크리트를 투입하며 진동 테이블을 통한 다짐을 합니다. 전동대차를 통해 양생실로 옮겨진 제품은 최고 65도씨 이하의 증기를 통한 6시간 이상의 양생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천장 크레인을 이용하여 제품을 형틀에서 꺼내고 분리된 제품은 외관 및 치수 검사를 실시한 후 야적장에 적체합니다.